지금 이 정부는 빨갱이 나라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공산주의 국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신영복을 내가 존경하느니, 아니 간첩을 존경하는 대통령이 대통령이야! 기독교는 받아들일 수 없다!
이승만 대통령이 목숨 걸고 세우신 대한민국, 박정희 대통령이 목숨 걸고 세운 대한민국, 하나님이 세우신 거룩한 대한민국 살려내야 됩니다.
만세! 하나님이 보호하사 자유 대한민국 만세!
지금 이 용기 가지고 말해야죠. 있습니까?
이와 같은 행사를
맞습니다. 이게 목사들이 미쳐가. 그런데 이런 목사 새끼들 왜 침묵합니까? 목사들이 침묵해서 제가 나왔습니다. 이게 목사들이 미쳐가지고 좌파 빨갱이들이 돼가지고 성도 눈치나 살살 보고, 성도 눈치를 왜 봅니까? 종북이 잘못됐다고, 문재인이 잘못됐다고 하나님 용기 가지고 말해야죠. 있습니까?
이와 같은 행사를 계속 진행하는데 엄청난 재정이 필요합니다. 저는 이 대회를 준비하면서 오늘까지 일월 달부터 삼억 이상의 자금을 성도들의 헌금을 여기다 퍼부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어떤 단체와 다릅니다. 우리는 성도들이 모인 예배입니다. 예배. 아멘. 이승만 대통령이 교회 장로님입니다. 김구 선생님이 교회 집사님이십니다. 심지어 여운형, 김규식 이 모든 사람도 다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기독교인이 없는 건국이 어디 있습니까? 이 건국도 교회가 해낸 겁니다. 교회, 교회. 새마을 운동을 해서 한국이 잘 살았다고요? 표면적으로 보면 맞지. 그러나 새마을 지도자의 팔십사 퍼센트가 교회 청년 회장 출신입니다. 나라를 교회가 살려놓으니까 지금 와서 뭐라고? 청와대 임종석, 야! 이 나라가 너 나라야! 이 땅에는 이천이백만 기도하는 성도가 있어! 설교하시는 삼십만의 목사님들이 있어! 교회를 섬기는 이십오만의 장로님들이 있어! 어디로 덤벼? 교회를 덤비는 것은 하나님을 덤비는 거야! 하나님은 용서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정현 목사입니다. 여러분, 어, 방금 음, 전에 지금 한 일 분 좀 넘게 들었던 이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인 줄 아십니까? 어, 이번 삼일절 음, 구국기도회라고 하는 음, 광화문에서 있었던 어, 기도회 <laughs> 모습입니다. 네, 기도회라고 하는 음, 그 모습이고 아마 어, 조모 목사님께서 아마 티비에도 <laughs> 여러 번 나오시고 막, 어, 교회 설교 시간에 이렇게 홍보를 많이 하셨던 그런 이야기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음, 더 말할 것도 없이 이게 우리 어, 교회의 모습입니다. 어, 제가 이거 어, 이 영상은 음, 유튜브에 어, 뉴스엔조이에서 찍은 영상, 편집한 영상이죠. 그 중에 일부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린 겁니다. 저도 어, 그 현장에 가보진 않았어요. 저 현장에 <laughs> 가, 갈 이유도 없고 어, 갈 계획도 없었지만 음, 아, 그 목사 새끼들이라고 하는 그 표현을 했던 분은 감리교 어, 신학생이라고 어, 거기에 그 자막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목사의 말이 나오는 그 멘트는 여러분 아주 유명한 분 있죠? 그 어, 전광훈 목사라고. 음, 한번 찾아보시면 <laughs> 굉장히 유명한 말을 많이 했던 어, 그 목사입니다. 네. 지금 물론 음, 여기에 동의하시는 분도 있고 어, 동의하지 못하는 분도 있을 줄로 알아요. 그리고 어, 그 우리 지방회 음, 제가 속해 있는 지방의 목사님 중에도 아마 어쩌면 여기 가신 분도 계신 줄로 알아요. 어, 태극기 집회도 가시는 걸로 아니까. 아, 기도회를 빙자한 음, 반정권 집회의 목사들이 전면에 나섰다. 어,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어, 집회인 것 같습니다. 자, 어, 제가 오늘 그 어떤 분을 만나서 커피를 한 잔 했어요. 어, 제가 뭘 좀 하고 있는데 <laughs> 오셔서 어, 그 커피 한 잔 하러 가자 그래가지고 네, 커피를 한 잔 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그분하고 이제 이야기를 가끔 나누는데 어, 그분하고 이제 이야기를 나누면 한 어, 한낮을 어떻게 갔는지 모를 만큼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헤어지는 그런 분입니다. 물론 저보다 연배는 훨씬 많으시고요. 음, 은퇴를 하셨죠. 은퇴를 하신 분인데 어, 어쨌든 음, 그분하고 이제 이야기를 나누는데 어, 제가 저는 늘 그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다 좋습니다. 어, 어떤 옷을 입을 수도 있고 어떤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그러나 다 떠나서 우리가 어, 돌아가야 될 것이 한 군데 있다. 우리 본질만은 잊지 말자라는 겁니다. 예배가 과연 뭐냐. 그래서 이번 주 <laughs> 설교를 이렇게 했습니다. 어, 오늘 이 자리가 지금 여러분들이 와 있는 이 한 시간, 우리 이제 서울 더채플 커뮤니티는 이제 오후 네 시에 예배를 드리니까 오후 네 시에 예배를 시작하면서 지금 여러분들이 와 있는 이 자리, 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가? 어, 물론 이제 갈라디아서 오 장의 이야기, 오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 그 이야기를 이제 하면서, 어, 이야기를 한 건데, 율법과, 어, 그, 어, 믿음이라고 하는 바울이 계속 그 율법주의자들과 싸우지 않습니까? 율법이 나쁜 게 아니죠. 여러분, 율법은, 어, 결코 나쁜 게 아닙니다. 어, 율법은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해주고, 율법은, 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 어, 알 수 있도록, 음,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어, 기준을 제시해 주죠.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게 살 수 있도록, 어, 그리고 세상에 늘 겸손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런 잣대로 우리에게 아주 중요하지만, 바울은 그런 얘기를 해요. 너희가 율법에, 그러니까 그때 당시 율법의 아주 기본적인 것은 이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한 얘기니까요. 율법의 기초, 그리고 율법주의자처럼 살아야 되는 가장 기본은 뭐냐면 할례자, 할례를 받느냐 안 받느냐 뭐 요 얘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할례를 받아야 되느냐 안 받아야 되느냐 요 얘기를 자꾸 해요. 그러면서, 어, 바울은 율법에 대한 율법주의자 아니면 그 바리새인 아니면 유대인에 대한 그, 어, 대명사로서 할례를 자꾸 계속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할례주의자를 이야기를 하는데, 음, 너희가 그 율법 안에 율법 할례를 받기 시작하면, 할례를 받았다 하는 사람들은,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말이야, 너희가 <laughs> 이제, 어, 계속 그 율법을 지켜야 되고 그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너희가 구원받지 못할 거야. 하나님과, 어, 예수와 상관없는 사람이 될 거야. 이렇게 계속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 다 좋습니다. 여러분이, 어, 예수를, 어, 믿는 데 있어서, 교회를 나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데 있어서 정작 천국이 없다 내지는 구원이 없다라고 한다면 여러분이 교회에 올 이유가 있습니까? 사실 솔직히 한번 이야기해 보십시오. 그거 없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그 뭡니까? 교회 안 올걸요. <laughs> 천국이 없는데, 구원이 없는데 교회에 왜 옵니까? 우리의 믿음은 뭐냐면 천국과 구원이 분명히 있는데 그 구원에 이르는 길이 유일하신 길이, 유일한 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오는 거거든요. 루터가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어, 믿음과 실천의 관계는 불에서 열을 분리하는 것 같다라고 해, 어, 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저도 직접 제가 들은 이야기가 아니라서 <laughs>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게 본질이에요. 본질. 본질. 그리고 주일날 오는 우리의 모습이 뭐냐면, 예배의 모습이 뭐냐면, 저는 어, 일요일날 안식일 <laughs> 교회 이야기도 하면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 그럴 거면 왜 안식일날 안 오고 주일날 오느냐, 주일이라고 하는 표현도 그렇지만 일요일날 왜 모이느냐, 음, 태양신을 숭배한다고 하는 그 날에 왜 모이느냐. 물론 예수님이 부활했던 날이고 뭐고 이런 여러 가지 의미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그날 모이는 이유가 뭘까요? 저는 우리 더 채플 커뮤니티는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당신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내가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굳건하게 유지하고 그 믿음, 내가 늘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살아가고 있고 내가 동행하는 것을 믿고, 그리고 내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믿고 내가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간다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삶으로 사랑을 실천하고 살아간다면 그것이 바로 예배요, 그것이 바로 사랑의 실천이요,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대하는 아주 중요한 순간임을 우리가 깨닫고 살아가는 것이라고 믿고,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오는 것은 주일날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 모이니까요. 일주일에 한 번 이 자리에 나오는 것은 다른 게 아니다. 이 자리에 일주일에 한 번 오는 건 이렇게 하자. 그것은 우리가 예배라고 하는 것이 아니다. 오늘은 우리가 무슨 예배를 드리냐. 예배가 아니라 이것은 우리가 한 공동체로서 그리스도를 믿는 형제 자매의 공동체로서 서로 교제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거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설교도 하고, 그리고 어 우리가 찬송도 하고 기도도 하고, 어 평소에 우리가 하지 못했던 그런 어 특별한 그 행위들이 있지 않습니까? 설교를 매일 물론 뭐 들을 수 있겠지만 제가 매일 여러분들하고 만나서 아니면은 당사자하고 만나서 설교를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날 우리 서로 보러 오자, 교제하러 오자, 이것이 우리가 모이는 목적이어야 된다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배와 그 모임의 목적이 무슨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 위한 거룩한 어떤 시간을 드리자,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시간이 거룩한 거예요.
제가 어, 바울이 말하는 그 율법주의자처럼 율법주의자처럼 여러분이 점, 율법주의 속에 살아있어서 그래요. 율법이 나쁜 게 아니라, 여러분 교회가 나쁜 게 아니라 교회주의가 나쁜 거잖아요. 이건 구분하셔야 됩니다. 어, 그 김교신 선생을 제가 예전에 <laughs> 계속 말씀을 드리면서 교회와 교회주의를 계속 구분했었는데요. 여러분, 교회가 나쁜 게 아니고 교회주의가 나쁜 것처럼 율법이 나쁜 게 아니고 율법주의가 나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미 율법주의에 굉장히 많이 빠져있는 여러분의 신앙을 한번 보게 될 겁니다. 제가 방금 얘기했던 일요일 날 나와서 교제하고 설교 듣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여러분들이 예배 행위라고 하는 그것에 대한 개념과 모습을 한번 잘 보십시오. 그래, 그게 맞는데, 어, 김종인 목사 당신이 하는 말이 맞는데 우리 지금 그래도 이렇게 지금까지 해와가지고 잘해왔잖아. 아니, 잘해온 거 잘하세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걸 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순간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순간은요, 여러분 삶의 예배의 아주 극히 일부분의 퍼포먼스라는 거죠. 우리가 어, 아까 우리 맨 처음에 <laughs> 그 구국기도회 그것을 보면서 어, 사실 저는 어처구니가 없기도 하고, 음, 사실 우리 기독교의 역사를 어, 여러분 공부하시면 굉장히 어, 잘 아시겠지만, 음, 물론 천주교가 들어오고 우리 이제 선교사들 맨 초창기에 들어왔던 선교사들을 넘어서 우리 이제 근현대사의 어떤 기독교사를 좀 공부하다 보면 저는 정말 슬프고 힘들어요. 지금 이런 그, 어, 뭡니까? 음, 그 전광훈 목사와 같은, 음, 조모 목사와 같은 이런 분들이 이끌고 있는 한국 기독교, 음, 그리고 대형 교회들이잖아요. 수만 명 뭐 이렇게 모이는 그런 교회들의 아, 그런 그 사회 인식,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눈, 그리고 신앙관, 그리고 그들이 벌이고 있는 그 작태들을 보면 전 눈물 날, 눈물 날 만큼 슬픕니다. 저는 굉장히 슬퍼요. 막 분노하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이제는요, 슬퍼요. 그리고 가슴 아파요. 어쩌다 기독교가, 어쩌다 교회가, 어쩌다가 우리가 그들의 그, 어, 뭡니까, 어, 아, 어쩌면 여러분들은요, 그냥 욕하고 그냥 비난하고 손가락질하면 그러면 끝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게 재미로 즐길 수 있을지 몰라요. 아, 여기 자꾸 여기 자빠지고 그러냐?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고 그냥 어 뭡니까? 그냥 지나면 돼요. 그냥 놀리고 웃어버리면 돼요. 한낱 그렇게 웃을 수 있을지 몰라요. 그런데요, 저는요, 아니요, 마음이 너무 아파요. 눈물이 나요. 너무 슬퍼요. 그게 교회가 손가락질 당하고 교회가 어, 어, 교회 공동체가 놀림의 대상이 되고 조롱의 대상이 되고 그 저렇게 또 <laughs> 조롱의 그런 자리에 나가가지고 그렇게 소리 지르고 그렇게 하고 하면서 자기가 그 <laughs> 구국기도 집회를 하면서 교인 돈 삼억을 썼대지 않습니까? 그 헌금 삼억을 거기다 썼대잖아요. 그런 걸 하면서 얼마나 자랑스럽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저는 이런 것들이 너무 슬픈 거예요. 여러분들은 웃고 손가락질하고 욕하면 끝날 수 있을지 몰라요. 그러면 안 되지만 우리 슬퍼합시다. 저런 이야기를 보고 우리 슬퍼하자고요. 슬퍼하고 마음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기도하고 그들을 그들의 이름을 붙잡고 우리 기도. 저는 전광훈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요. 왜? 그 사람이 건강해, 건강한 설교를 하고 건강한 교회를 이야기하고 하나님 앞에 바른 설교와 바른 목회를 하면 좋겠다라고 저는 기도합니다. 우리 그렇게 기도해야 돼요. 그게 우리 몫입니다. 대한민국에 많은 목사들이 있고 어, 많은 교인들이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그 많음 속에 한 사람이 아니고 제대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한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율법주의자가 되지 말고 그리스도인 그 한 사람, 좀 바른 생각을 하는 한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예배 하나만 보더라도 아, 저 사람의 예배가 어, 주일날 하루 가는 예배가 아니라 내 삶 전체가 예배이구나. 하나님 내 삶 전체를 보시는구나. 하나님 내 삶의 전체 속에 같이 동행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믿음을 좀 갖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그냥 한순간 있다가 그냥 주일날만, <laughs> 우리가 구약시대 살고 있습니까? 지성소 들어가는 날만 하나님 보는 날입니까? 우리 구약시대가 아니잖아요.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잖아요. 우리 그 삶에 살고 있는 우리들인데 왜 우리는 내 삶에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삽니까?
제가 그래서 모이자고 자꾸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면 모이고 또 모이고 또 모여서 정말 우리가 삶에서 그리스도를 얘기해 보자고요. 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더채플 커뮤니티 웃기죠? 여러분 보기에 뭐 저게 뭐야 라고 <laughs> 할 수 있겠으나 아니요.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의 삶에서 더채플 커뮤니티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의 삶이 예배여야 하는 것, 여러분의 삶의 전체가 예배여야 하는 것의, 것, 것만큼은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삶의 전부가 지금 이 순간이 예배와 기도와 찬송이기를 바라봅니다. 여러분, 음, 우리 크리스찬 티비 방송을 들으시면서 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어, 그리고 사랑한다고 <laughs> 말씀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그리고 여러분 어, 후원해 주시고 어, 그래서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크리스찬 티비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